할렐루야! 유소년부 친구들, 인치영 목사입니다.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여러분, 벌써 칠월 달에 마지막 칠월 이십육일 어, 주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해마다 이맘때쯤 되면 우리가 이 공간에 모여서 신나게 어, 행하던 것이 있었죠. 그것이 무엇이죠? 네, 바로 여름성경학교예요. 어, 해마다 칠월 말 정도 여러분 방학을 하면, 초등학교 방학하자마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즐겁게 어, 율동도 배우고 또 어, 말씀도 외우고 또 물총 게임도 하고 또 어, 팀별로 이렇게 대항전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아, 올해는 정말 이 코로나라는 녀석이 즐기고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비록 이 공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짧게라도 함께 나누는 것은 몹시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성경 필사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어, 여러분, 어, 팔월 이십일일까지 시편 어, 일 편부터 시편 삼십일 편까지 여러분, 어, 쓰는 사람에게는 멋진 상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 어, 우리가 함께 이사야 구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한 아기가 태어날 거예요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같이 함께 어, 성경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어, 칠십육 페이지, 제가 가진 교재 칠십육, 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등장합니다. 이사야는 구약시대에 활동하였던 예언자, 선지자였는데 오늘 말씀 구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보면은 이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예언을 했냐면 바로 이 이스라엘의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인데 그 아기가 장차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왕으로 오실 겁니다. 그런데 그 아기에게는 별명이 있어요. 그 아기에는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바로 그 아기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예? 목사님? 김효자요? 아니, 김효자가 아니라 기묘자, 기묘자, 기묘자와 모사. 조금 여러분에게 어려운 말처럼 들릴 수 있어요. 여러분 영어 잘하죠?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은 이 기묘자라 모사라를 뭐라고 표현했는지 이것을 살펴보니까 이 목사님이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아, 장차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날 것인데 그 아기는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의 이름은 바로 기묘자라 모사라. 영어 성경에 보면은 Wonderful Counselor, 정말 놀라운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신다. 놀라운 설계자가 되어주신다. 놀라운 상담자가 되어주신다 라고 영어 성경에 나와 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비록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 좀 낙담해서 다운되어 있어서 집에 있으면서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교회도 가지 못하고 여러분 좀 많이 심심하고 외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분명한 꿈이 있다는 거예요. 계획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 저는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저는 매일 유튜브 중독이에요. 저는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집에서 맨날 심심해요. 그래서 아, 저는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고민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바로 그러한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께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놀라운 상담사가 되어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심리 상담 해본 적 있어요? 여러분 미술 치료 해본 적 있어요? 음악 치료 해본 적 있어요? 놀이 치료 해본 적 있어요? 그 어떠한 치료사보다 상담가보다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을 더욱더 잘 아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의 머리카락 숫자까지 성경에 보면 다 세어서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Wonderful Counselor, 우리의 놀라운 상담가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지금 시간을 너무 낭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먹는 것만 먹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게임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유튜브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저를 좀 상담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오늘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나신다고 하였고 그 아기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또 전능하신 하나님 마이티 갓, 그리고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그리고 평화의 왕이시다 Prince of Peace, 이렇게 영어 성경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 그렇습니다. 평화의 왕이신 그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담을 때 제 안에 불안, 그리고 답답함, 초조함, 걱정, 근심, 염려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Wonderful Counselor, 주님께서 저희 앞길을 인도해 주세요. 제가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비록 교회 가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영원히 주님만을 믿고 따를 수 있는 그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실제로 이 이사야의 예언은 정말 실현이 되었습니다. Dreams come true. 정말 그 꿈이 이루어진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그 예수님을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아들과 딸이 되는 귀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이 말씀을 같이 기억해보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한 주간 또 예수님 우리의 놀라운 상담, 상담가가 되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사야 구 장 육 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이 말씀대로 여러분 놀라운 상담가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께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때마다 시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로 물어보시면서 여러분의 이 시간들을 소중하게 채워나가실 수 있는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